살짝 열어줄 때가 있어. <laughs> 약간 맛보기 느낌이야. 하! 한번 맛보셔! 이러면서 뻥! <laughs> 그때 이제 새로운 세상을 봐. 그런데 5초 있다가 점점 쑥.
그렇죠.
살 빠졌냐고? 모르겠는데 그거는? 살 빠졌다기보다는 어제 잘 때 턱을 조립했어요. 이렇게 막 좀 뒤척이대 갑자기 턱이 치키덕 치키치키 하면서 이렇게 막 <laughs> 턱이 이렇게 좀 제자리를 찾아갔다 해야 되나? 턱이 안 아파 지금. <laughs> 어제 자고 있는데 그러더라. 님은 뭐 턱이 탈부착인가 봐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많아요. 탈부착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립하는 <laughs> 분들 많아요. 그런 분들 특징이 프라모델 마냥 이렇게 잡고 또닥 또도도독 또닥 또닥 <laughs> 이런 사람들 많아 진짜. 이상한 게 아니라 진짜 많다니까. 우리 방에도 있을걸? 맞아. 턱은 진짜 고칠 방법이 없어. 너네 턱 진짜 아까운 줄 알려. 너네 턱 자꾸 안 아끼고 막 멋대로 쓰고 그러면 너네 자고 있을 때 내가 이렇게 떡 뽑아간다? 아래 턱. 네, 이제 자고를 하면 아래 턱이 없어. 어! 내 턱! 어? 어야 <laughs> 알겠지? 빨리 잘해. 턱관절에 보톡스 맞으면 좀 낫대요. 그 이야기 들었었어 그것도. 이 턱관절은 치과 가야 되는 거 알아 너네? 턱관절 전문 병원이 있고 그거 아니면 치과 가야 돼. 너네 몰랐지 이거? 가면은 거기서 이제 보톡스 이렇게 놔준단 말이야. 거기다가 바늘 요만한 걸로 쑥 넣어. 치과 냈거든? 막 아파해. 그거 보는데 내가 어떻게 맞아. 마취 안 하지. 미안한데 바보라고 좀 한 번만 말해도 될까? 너네 바보야? <laughs> 보톡스가 애초에 주사인데 주사가 아플까봐 마취 주사를 놓는다는 게 이게 맞는 논리니? 아니 너네 뭐 턱 안 좋으면 장점 같은 거 없죠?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? 아니, 환자한테 장점을 찾는 건 지금 너 무지막지한 실례. 밥 먹을 때 조금 더 신나게 먹을 수 있어. 왜냐 여기서 비트박스 해줘. <laughs> 빠그닥 똑딱 또르륵 똑딱 띵띠르 똑딱딱 조금 더 신나게 먹을 수 있다.
그렇죠.
비염이면 장점 같은 거 없죠. 비염은 장점 있긴 하죠. 공중화장실 같은 데 갈 때 비염 있으면 진짜 난 비염인이라 다행이야. 진짜 이거 뼈저리게 느낀다니까? 비염 특. 이놈 새끼 이거 그냥 아주 간사한 새끼여가지고 희망 고문 준다 하는 거 뭔지 알죠? 살짝 열어줄 때가 있어. <laughs> 약간 맛보기 느낌이야. 하! 한번 맛보셔! 이러면서 뻥! <laughs> 그때 이제 새로운 세상을 봐. 그런데 5초 있다가 점점 쑥. 아주 간사한 새끼들이야.
근데 왜 우린 턱관절 염이랑 비염까지 있는 거임? 유우 염증매님 갑자기 나 서러워.
몰라요. 항생제 주나 먹어야지 뭐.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. 외계인이 지구에 오면은 막 이렇게 사람들 이름 지어준다 하잖아. 잡곡밥 퍼먹기 막 이런 거. 우리는 이제 그 항생제 퍼먹기. <laughs> 비염 있는 사람들 코감기 살짝 걸렸을 때 계열받는 거 뭔지 알아요? 비염 있는 상태에서 코감기 와가지고 누런 콧물이 살짝 걸쳐있어. 잘나오는데 심지어 누웠어. 누웠는데 숨 쉬잖아? 숨을 이렇게 세게 들이마시면은 콧물이 여기까지 들어갈 것 같아서 세게 못 들이마셔. 근데 또 세게도 못 뱉는 게 세게 뱉으면은 자다가 하면서 콧물이 여기 발사될 것 같은 그 느낌 뭔지 알아? 그 중간선으로 약간 여기서 막 계속 덜렁덜렁거려. 뭐 코 안에서 뭐가. 이거 뭔지 알지? 아, 일어나서 코 풀고 싶은데 피곤해서 못 일어나. <laughs> 이러고 이제 1시간 동안 이 싸움을 하다가 결국엔 내가 져서 이제 휴지로 한번 풀고 이제.
가끔 코 풀면 콧물 말고 뇌나 영혼까지 같이 빠져나오는 기분임 시옷.
어우, 개더럽다 너. <laughs> 저리 가줄래? 근데 진짜 비염인들은 공감 못해. 영혼까지 빠져나가는 거 그건 그냥 코감기야. 진짜 비염인들은 코를 풀어도 그냥 맑은 맹콧물 뭔지 알죠? 근데 그것도 심지어 화끈하게 안 나와. 코 막혀가지고 하면은 그냥 뭔가 좀 끈적하게 조금 묻어나와. <laughs> 오히려 코만 막혀 코 풀면. 너가 그 영혼까지 빠져나온 거면 너의 그 콧구멍 염증이 없다는 거야. 너의 콧구멍은 이렇게 길이 이렇게 쭉. 너 지금 이 상태라는 거야. 우리 같은 경우에는 쭉 이렇게 이제 부어가지고 쪼그라든 상태고. 넌 비염이 아니야 자식아. 넌 가짜 비염이야. 근데 너네 그런 거 없냐? 여기 뚫린다, 여기 뚫린다, 여기 뚫린다, 여기 뚫린다 초집중하면서 여기 막 콧구멍 벌렁벌렁거려. 그럼 여기가 갑자기 뚫린다? 이런 거 없냐? 나만 그러냐? 근데 여기가 뚫리면 <laughs> 여기가 또 막혀. <laughs> 잘 안 되긴 한다고? 그러면 그 방법을 써봐요. 여기 뚫어야겠다, 여기 뚫어야겠다 플러스 왼쪽으로 눕기 스킬. 반대쪽인가? 이렇게 눕기 스킬이었나? 어쨌든 요 방향 둘 중에 하나거든? 이렇게 누우면은 이렇게 쓱 내려가서 여기는 뚫리고 여기는 이렇게 뚫리긴 하거든요. 반대쪽이 막히잖아. 그러면 쓱 하면 되잖아. 또 막히면 쓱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존나 코 막히네. 야, 이런 거 나만 해봤냐? 이거 좀 더러운 이야기긴 한데 이쪽 코가 꽉 막혔어. 너네 이 엄지로 콧구멍 막고 펌프질 해봤어 안 해봤어 이거? 이렇게 공기를 넣어가지고 <laughs> 뚫는 거. 펌프질 펌프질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니까. 옆으로 이렇게? 아, 이렇게 펌프질 한다고? <laughs> 이 비염 있는 사람들은 코도 이제 진짜 건조해서 뒤질라는데 더 좆같은 게 있어요. 뭔지 알아요? 뭐냐면은 비염 심해지잖아요? 그러니까 건조함이 심해지고 비염이 심해지면은 코가 완전히 막혀. 그럼 내가 자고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코로 숨을 안 쉬고 입으로 숨 쉬거든요. 그럼 이제 일어나면 목까지 아파. <laughs> 입도 삐쩍 말라가지고 뭔지 알지? 그 입 삐쩍 마르면은 그 텁텁한 그 느낌. 아, 물 줘. <laughs> 그래서 비염이 좆같아.